명성을 듣고 찾아온 손님 여기도 있습니다.
아, 대전에서 진짜 오늘.
아, 대전에서요?
네. 4시간 걸렸어요.
멀리서 오셨네요.
아, 네네.
아, 멀리서 오셨네요. 일단은 남성용 클럽을 사용하고 계시네요.
거리가 안 나는 거예요. 제 스윙이 잘 맞은데도 불구하고 너도 그러면은 남성용 채를 써봐라.
음,
그래서 제가 구입을 하게 된 거거든요. 저는 이제 키도 작다 보니까 남자 채로 쓰다 보니까 안 나가는 거예요. 더 휘두를 수도 없고.
네.
골퍼들의 고민 해결사 윤성원 달인이 등장할 타이밍이죠. 먼저 고민부터 들어봐야겠습니다.
예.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클럽을 가지고 오셨는데 남성용 클럽을 사용하고 계세요.
아, 그럼 드라이버 비거리 때문에 오셨네요. 그 스윙 분석 한번 하러 가시죠, 뭐.
네. 네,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네.
시키는 대로 타석에 서긴 했는데 막상 앞에서 하려니 좀 민망하네요.
흉보지 마세요.
한번 쳐보세요. 예.
멋지게 날리고 싶지만 내 마음처럼 날아가지 못하는 공이 문제.
괜찮으시죠? 좀
비거리 역시 100m에 못 미치니 이분은 뭐가 문제일지? 달인의 레이더망의 문제점이 하나씩 포착. 과연 손님의 답답한 마음을 해결해줄 솔루션은 무엇일까요?
문제점을 알 것 같으니까 채 주시고요.
아, 네.
같이 내려가시죠. 제가 확실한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달인의 처방은 샤프트의 길이.
그러니까 여자들 길이가 44.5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
손님이 갖고 온 남성체의 길이만 줄이면 고민 해결? 근데 이건 쉬워도 너무 쉽잖아요.
아, 이러면 끝난 거예요?
네, 길이가 길면 스윙이 제대로 안 되거든요. 길이를 자르면 전반적인 스윙 밸런스가 치기 쉽고 굉장히 메커니즘 있게 만든 거예요.
기존의 골프채를 고객 맞춤형으로 바꿔주는 달인. 이렇게 간단한 작업만으로 많은 것이 바뀐답니다.
자, 새롭게 재탄생한 새로운 드라이버입니다.
네.
쳐보시면 만족하실 겁니다.
어우.
비거리도 많이 나실 거고.
근데 채가 너무 가벼워졌어요. 이거 잘 맞으려나?
올라가 보시죠, 뭐.
네네.
과연 길이가 줄었다고 해서 비거리가 늘어났을지 일단 휘둘러 보는데요. 와우! 제일 놀란 사람은 골프채 주인장?
좋아, 좋아.
그럼 실제 비거리 측정 결과도 한번 볼까요? 피팅 전 100m도 안 나가던 비거리가 130m 가까이 나가는 놀라운 현실. 샤프트 길이만 줄였을 뿐인데 스윙감 좋고 비거리까지 늘어났으니 이보다 좋을 순 없죠.
일단 채가 가벼워져서 제가 마음대로 휘둘러도 그 힘을 채 헤드에 실릴 수 있는 것 같아서 일단 한 20m 정도 이상은 늘어난 게 눈으로 보이니까, 저 사실 이거 안 맞으면 채 바꾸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달인님이 피팅으로 좀 저렴하게 해주셔서 기름값 버는 거 이상으로 벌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멀리서 온 보람 제대로 느끼고 가시는군요.
이분 같은 경우는 워낙 좀 자기한테 맞지 않는 클럽을 썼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갖다가 본인한테 맞게끔 피팅을 해줘서 최소한 가성비 대비 극대화를 시켜드리는 거예요.
이번엔 건장한 최고의 골퍼 등장이야. 겉보기엔 골프 좀 치실 것 같은데?
피팅 상담 좀 드리려고 전화드렸었는데.
아, 아까 그분이시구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분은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어서 오신 걸까요?
제일 문제가 거리가 너무 안 나가요.
네.
아, 그래서 스트레스 받아 미쳐버리겠어요.
드라이버 이거시잖아요.
네네.
일단 시타를 한번 해보시죠.
어디 스윙 실력 좀 볼까요? 공기를 가르는 소리를 보니 스피드가 좋아 비거리 문제는 아닐 것 같고 달인 견적 딱 나왔습니다.
지금 치시는 거 보니까 방향이 약간 좌탄 우탄 좀 약간 와이파이로 가신 것 같으신데 스윙에 지금 힘이 많이 들어가 계시거든요.
아, 예, 맞아요. 그거 가끔 하나씩 스트레이트로 나가는 거. 그거 보고 치는 거죠.
그럼 정확한 분석을 위해 분석기 설치 후 다시 한번 스윙을 해보는데요.
미사일이 확실한.
와우, 비거리가 246m 엄청난 거리를 자랑하는데요. 문제는 공이 제멋대로 날아간다는 거죠.
이거는 돈 크게 들일 것도 없이 제가 간단한 처방으로 와이파이 되시는 거 똑바로 가게 해드릴 수 있고, 비거리적인 부분도 좀 클럽이 가벼워 보이는데 간단한 처방으로 비거리도 많이 나게 해드릴 수 있어요.
정말요?
아, 그럼요.
자, 빨리 좀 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과연 달인은 손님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줄지 한번 지켜볼까요?
아, 웨이트 바인데요. 무게추라고도 하죠, 일명. 이게 힐 쪽에 웨이트가 너무 무거운 웨이트가 박혀 있어서 이 힐 쪽에 박혀 있는 무게추를 toe 쪽으로 옮길 거예요. 그러면 자꾸 왼쪽으로 감기는 그런 샷이 안 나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방향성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기에 비결 하나 더!
이렇게 되면 정타율이 더 높아지니까 아무래도 이제 또 비거리도 개선이 되겠지만 그 외에 또 다른 방법으로 이 전체 가벼운 이 드라이버를 스윙 웨이트를 좀 더 무겁게 해주면 스피드가 빠른 사람도 오히려 비거리가 많이 나거든요.
비거리까지 늘릴 수 있는 달인의 특급 노하우 도대체 뭐예요?
이게 바로 비장의 무기입니다. 텅스텐 파우더예요. 요거 하나만 넣어도 비거리가 확 달라집니다.
아주 적은 양으로도 커다란 차이를 불러일으키는 텅스텐 가루를 넣고 코르크 마개로 막아주는데요. 공을 멀리 칠 수 있게 하기 위해 세밀하게 무게중심을 조절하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정말 무게추와 텅스텐 가루만으로 기존의 골프채가 바뀔 수 있을까요?
자, 똑같은 채지만 아마 쳐보시면 완전히 다른 느낌을 가지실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골프채가 달라져봤자 얼마나 달라지겠어?
제가 왜 바뀌었는지 조금 이따 쳐보시면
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좀 빛나겠는데? 그렇죠?
손님의 가장 큰 고민은 제멋대로였던 공의 방향. 있는 힘껏 공을 날려봅니다. 힘 좋고 스피드 좋고. 그럼 방향은요?
오, 일단 똑바로 갔어요.
일단 방향은 합격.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 보고도 믿기지 않는 비거리.
와,
270 넘어버렸네.
와, 아, 도대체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laughs> 대박.
피팅 전보다 비거리가 무려 25m나 늘어났습니다.
솔직히 좀 놀랐어요. 진짜 어느 정도 한 1, 20은 늘 줄 알았는데 이 정도까지 늘 줄은 몰랐네요. 와, 진짜 대박인데 원래 잘 치시는 분인데 뭔가 좀 장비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 예.
<laughs>
잠깐, 달인이 시청자분들을 위해 알려주는 팁 하나.
이게 납테이프라는 건데 가정에서도 손쉽게 구할 수 있어요.
아니, 요 조그맣게 자른 납테이프를 어디다 쓰시게요?
딱 2g 나오죠? 요 2g이 5만 원짜리 두 장 무게거든요. 그런데 요 2g이 마법같이 슬라이스를 방지할 수 있고 훅도 방지할 수 있어요.
무게추가 없는 구형 골프채의 경우 이처럼 슬라이스나 훅이 날 때 납테이프 하나면 문제가 해결된다는데요. 일단 슬라이스로 나가는 문제의 공.
제가 요 힐 쪽에다가 납테이프를 2g 정도 붙이면 슬라이스 나는 걸 방지할 수가 있죠.
실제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똑바로 가죠?
와.
네. 저 똑같은 스피드와 똑같은 스윙으로 쳤는데도 맞는 순간 좀 느끼는 게 약간 좀 열려 맞았던 느낌이 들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힐이 좀 무거워지니까. 그래서 이 2g을 높이게 되면 스윙 밸런스 약간 one point가 무거워지기 때문에 비거리도 좀 전보다 한 1, 20m 더 나간 것 같아요.
고작 2g의 놀라운 변화. 자, 여기서 잠깐 달인을 위한 세모달의 깜짝 미션이 빠지면 섭섭하죠. 오랫동안 백타를 깨지 못한 이 초보 골퍼의 고민을 해결해 주는 건데요. 일명 아마추어들의 무덤이라는 만년 백돌이 탈출 미션입니다요.
제가 지금 골프 친 지 2년 가까이 돼가는데 아직도 백돌이에요. 그래서 이 드라이버 비거리가 좀 문제인 것 같은데 드라이버 비거리만 늘리면 소원이 없겠어요.
자, 과연 본인의 말처럼 비거리가 문제인지 미션에 앞서 우선 측정부터 해봅시다. 방향은 시원하게 잘 뻗어나가긴 하네요. 역시 문제는 비거리. 공치는 족족 100m대를 맴도는데요. 아니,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아무리 쳐봐도 모르겠다는 골프 초보. 그런 그녀의 고민을 골프채 하나로 해결해 줄 수 있다는 달인. 과연 일명 백돌이 탈출 미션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아니, 근데 방향성은 되게 좋으신데 비거리가 많이 안 나가네요. 잠깐 줘보세요. 이거는 남성용 클럽인데?
아, 제가 비거리 늘리고 싶다고 하니까 남성용 쓰라고 해가지고.
예. 아, 파워 때문에 남성용 쓰시는 거예요? 파워 때문에 비거리 늘리시고 남성용 쓰게 되면 오히려 독이 되는 거예요. 제가 이거 갱생시켜 드릴게요. 진짜 해드릴게요. 아, 만족하실 거예요. 예, 예.
호언장담하는 달인, 과연 어떤 해결책을 내놓을까요?
이분은 탄도가 안 나와서 11도 정도 로프트 되는 드라이버를 써야 돼요.
우선 평균보다 현저히 낮은 발사 각도부터 해결하고요.
샤프트 길이를 커팅을 해야 되는데 여자는 보통 1인치 짧으면 44.5인치거든요. 근데 저분은 키가 있기 때문에 45인치로 가는 게 맞아요.
신장에 맞는 샤프트를 제작합니다.
저분은 길이를 남성용과 여성용 중간 길이로 하게 되면 정타율이 높아지고 지금 쓰고 계시는 것보다 좀 더 가벼워지기 때문에 비거리적인 효과가 많이 있을 거예요.
기존의 골프채를 고객 맞춤형으로 바꿔주는 달인.
완성했습니다.
과연 바뀐 골프채로 백돌이 탈출이 가능할까요?
자, 이걸 한번 쳐보세요. 아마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와!
한번 쳐보시죠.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예뻐요?
골프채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공이 정타로 만난 소리 깔끔하고요. 고민이던 비거리 역시 단번에 해결.
네, 백돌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해요.
다시 봐도 신기하네요.
아, 지금 기분이 너무 좋고 빨리 필드 나가서 백타를 깨겠습니다. 네. 어떡해? <laughs> 너무 좋아서 말이 꼬이네.
성공할 줄 알았죠, 당연히. 본인한테 안 맞는 클럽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최적화된 클럽을 제가 피팅을 해드린 거라서, 간단해서 이제 이분은 이제 발사각이라는 게 있거든요. 발사각이 너무 낮았었어요. 발사각이 잘 뜨면서 거리가 더 늘게 된 거죠.
일명 백돌이 탈출 미션 가뿐하게 대성공. 역시 달인은 달인입니다.